2024년 봄학기 마지막 수업일이에요. 그래서 기념으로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해요. 그런데 늦잠을 잤네요. 아무튼 오늘 출근 준비 완료. 이따 학교에서 뵐게요. 파키스탄에서 여성이 그리고 외국인이 운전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대부분 운전기사를 고용하죠. 나름 운전을 할만해서 저는 제가 운전을 하고 다녀요.
달콤한 햇살 또 내게 내려와 시원한 바람에 달라진 기분 yeah. 손 닿는 곳에 펼쳐진 네버랜드 무지갯빛 정원 수많은 별들 우와 So shining we are 넓은 하늘에 몸을 맡겨 Alright 손을 뻗어봐 맘을 열어 펼쳐봐 세상 가득 나를 채워가 Up to the sky 언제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는 라호르 여행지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파키스탄 음식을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잘레비와 팔루다 같은 전통 데서트 맛볼 수 있어요.
어떤 식당에 가서 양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쌍고기예요. 살 이거 그리고 양 진마리, 이거는 양 로시입니다. 이거 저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저는 르브나입니다. 저는 파키스탄 사람이지만 시리아 출신입니다. 제 아버지는 시리아 사람이시고 어머니는 파키스탄 사람이십니다. 아버지는 아랍분이고 제 모국어는 아랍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 저는 우르두어를 잘 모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어과 과정 2학기 학생 말라이카입니다. 오늘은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록된 역사적 유적지인 하라파와 모헨조다로를 중심으로 발달한 인더스 문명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어학과 학년 학생 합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파키스탄에서 평범한 한류 형사대회 인기입니다.
Good morning, 잠은 잘 잤니? 베이비. 스킨십 사양할게요. 희미한 우리 둘 사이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